자, 일단 드라이빙 월드에 들어오셔가지고, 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미니맵을 열어주세요. 자, 느낌표 오지 말고 일단 여러분들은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자, 오션 여기로 오신 다음에 바로 앞에 우주선이 떨어져 있을 텐데 이게 킵이다. 자, 여기 이제 발판을 가주시면은 공이 생길 거예요. 자, 이 공을, 자, 우리 위치가 여기입니다. 우리 위치가 여기인데 이 공을, 자, 우리 위치 여기에요. 이 공을 여기까지 옮기셔야 됩니다. 예, 진짜예요. <laughs> 여기 있는 공을 여기까지 옮기셔야 돼요. 여기까지. 자, 이 공을 어떻게 옮기냐? 차로 밀어서 옮겨야 돼요. <laughs> 예, 진짜 구라 아니고요. 예, 차로 밀어서 옮겨야 됩니다. 이걸 드리블 하면서 가야 돼요. 그리고 차 조작감도 참 그지 같습니다, 이 게임. 자, 펫시뮬레이터에서 고통받고 열로 넘어왔는데 이제 이 게임에서 이제 이걸로 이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사람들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이거. 자, 그럼 여러분 그래도 이 게임이 좀 후한 게 뭐냐면 물에 빠져도 됩니다. 네. 수륙 양용차라서 물에 빠져도 돼요. 자, 지도 한번 열어주시고, 지금 우리가 여기까지 왔죠. 지금 우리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갈 겁니다. 이렇게 가서 이 다리가 낮아서 이 물 밑으로 못 지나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우리는 이런, 지금 제가 아까 말한 다리가 여기에요. 여기 낮아가지고 공이 안 지나가. 그러니까 우리 여기로 가야 돼. 여기로 이렇게 밀고 가야 돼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방향으로. 자, 여기 보면 여기 빛이 이렇게 올라오는 게 보일 겁니다. 여기 보이죠? 이거 빛 쏘는 거. 자, 이제 자, 우리가 저기까지 가져가야 돼요. 지금 이 공을. 자, 일단 이거 공을 여기다 두고, 자, 우리는 먼저 여기로 와줍니다. 여기 가서 차로 이렇게 밟아줘야 돼요. 4 나오죠. 4. 자, 일단 4 기억해두세요. 4. 네, 이 모양을 기억해 주셔야 돼요. 총 4개인데 빛이 안 들어오는 여기 라인 들어가면 공 꺼내기 개빡셉니다, 진짜. <laughs> 공 꺼내기 힘드니까 저기 안 가게 조심하게.
여기도 조심. 여기로 넘어가면 진짜 힘들어요. 제가 여기 넘어가서 어떻게 빠져나왔냐. 이게 빙글빙글 돌아서 나왔습니다. 자, 우리 여기까지 가면 돼요. 조금만 좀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자, 그리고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갈라 하지 마. 절대 못 올라가니까 한 번에 올라갈라 하지 마. 여기 옆으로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자, 여기서 너무 세게 하면 넘어가니까 톡톡이로 톡, 톡, 톡. 오, 제발. 아, 저는 하시면, 아, 공이 다 들어가죠. 공이 들어가면 여기 지금 키패드가 생깁니다. 이렇게. 여기 키패드가 생겨요. 자, 이제 우리가 알아내야 될 거. 첫 번째로 어떻게 찾냐. 첫 번째. 일단 다시 아까 스폰한 대로 여기로 와주십니다. 첫 번째 위치가 요거예요. 이게 첫 번째입니다. 우주선인데 요거를 차로 갖다 대야 돼요. 자, 약간 Y자. 자, Y자 기억해주세요. U, U자. 좀 굵은 U. 자, 이게 첫 번째고. 자, 여기서 가까이 가면은, 자, 뜨죠? 4라. 자, 여기가 지금 아까 네 번째 있는 UFO 있는데 위치입니다. 이것도 사람들마다 다 다르네요. 다릅니다. 모양이랑 순서도 다 달라요. 일단 여기. 자, 여기네요. 자, 이런 거 어떻게 넘어가냐? 차에서 내려줘요. 내려주고 점프로 <laughs> 넘어가서 다시 차를 소환해줍니다. 자, 아까 왔던데 여기 가까이 가주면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자, 이거 첫 번째로 되네요. 자, 우리는 이제 답을 찾았습니다. 스폰으로. 아까 여기죠. 자, 다시. 자, 하나, 둘.
이게 3, 이게 4 하면은 딱 열립니다. 이렇게 막 딱 먹어주면은, 자, 드라이빙 월드 메가 토큰 얻는 거 됩니다. 자, 그러면 모두 얻기 바라면서 델바.